안녕하세요. 저는 쭈입니다. 오늘은 서울 성동구 마장 축산시장에서 한우 고깃집으로 유명해진 본앤브레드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저는 본관이 아니라 새로 생긴 신관을 다녀왔어요. 거기는 좀 더 캐주얼 다이닝이고 정육식당이라고 해서 컨셉이 오마카세만 있는 것이 아니고 층별로 나눠서 많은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 새롭게 만든 듯한데요. 먼저 이곳 본앤브레드는 마장동 바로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서 도축된 고기를 가지고 와서 숙성을 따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1층에서 보면 고기 정형하는 모습도 가끔 볼 수 있거든요. 먼저 도착하니까 분위기도 그렇고 대리석 테이블로 되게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인테리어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들어오셔서 테이블에 앉으면 각각의 상차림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1인당 10,000원씩 추가를 해서 상차림이라는 반찬이죠. 반찬을 추가해서 드셔야 되는데요. 메뉴를 보시면 steak 고기와 구이용 고기가 따로 있는데 steak 고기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안심과 꽃등심이 있었는데요. 안심은 3cm에 100g에 38,000원이었고 꽃등심도 100g에 32,000원이었어요. 근데 이건 제가 steak 집 가면 보통 이렇게 잘라진 대로 그람수대로 판매를 하는데 600g이 될 수도 있고 500g 이상이 보통 나오거든요. 근데 두 명이서 가기에는 좀 다른 고기도 맛보고 싶은데 너무 사이즈가 클 수 있으니까 그냥 안심으로 적당한 그람수에 맞게 350, 400g 정도 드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먼저 들어오면 이렇게 반찬들이 있고요. 반찬들은 보니까 다 시판용이 아니고 만든 것 같더라고요. 손맛이 좋아서 반찬들은 대체적으로 맛있긴 했지만 그래도 저도 웬만큼 아무리 좋은 고깃집을 가도 상차림비를 따로 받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마장동 같은 경우에는 고기를 1층에서 직접 떼와서 그 자리만 장소만 빌리기 때문에 상차림이 5,000원에서 3,000원 정도고 비싸봐야 그 이상 가는 데를 못 봤는데 좀 상차리를 10,000원 받는다고 하니까 왠지 좀 비싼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고기를 다 구워주시는데 먼저 시어링이라고 해서 겉을 육즙을 꽉 잡아주게끔 거의 태우다시피 이렇게 익히는 방식으로 고기를 구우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steak도 3cm 정도 되게 두껍고 저는 미디엄으로 구워달라고 했는데 정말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지드래곤이 2주 전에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부터 1년 전부터 예약이 다 완료됐다고, 그거는 물론 본관에는 장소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긴 한데 그렇게 해서 입소문이 나서 좀 유명해진 것 같거든요.
저도 궁금했었는데 고기 맛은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레스팅을 해주시는데 보통 고기를 굽자마자 먹는 것보다 약간 식혀서 육즙을 더 잡아준 다음에 먹는 게 레스팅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레스팅만 해도 또 한 5분 정도 걸려서 총 고기를 먹기까지 10분 이상이 소요됐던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 빨리 구워서 먹는데 뭔가 기다림의 미학이랄까? 이렇게 썰어주시는데 훈연향처럼 배어서 되게 맛있더라고요. 직접 라이브로 도마를 해서 썰어서 접시에 올려주시는데 냉면이 우리가 익숙하게 먹는데 냉면은 따로 없었고요. 쌀국수가 유명하다곤 하는데 그래서 고기를 다 먹고 식사 메뉴 같은 경우에는 사골 된장 찌개라고 해서 밥 종류인 찌개를 시켜서 먹었는데요. 그냥 담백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요즘 한우 오마카세가 되게 유행이긴 한데 여기는 좀 캐주얼 다이닝이라서 2층 같은 경우에는 단품으로 주문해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와서 맛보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도 저의 영상이 새로운 정보를 얻는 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